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만나서 함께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의 예배가 부모님이 하라고 해서가 아닌 우리 친구들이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게 있다면 우상이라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게임이 좋을 때도 있고 하나님보다 친구가 좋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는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이제 곧 학교도 개학을 합니다. 학교에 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도 만나서 반가운 마음도 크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걱정되는 마음도 큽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일상생활을 지켜주세요. 또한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사라지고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 누구보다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과의 만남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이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은 친구들이 정말로 보고 싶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매일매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기도를 하고 있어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처럼 친구들도 매일매일 기도해서 하루빨리 교회에도 올 수 있고 학교에 가서 친구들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하나님께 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모습 뭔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맞아요. 전도사님 이번에 안경을 바꿨어요. 이전과 달리 조금 동글동글해지고 부드러워지지 않았나요? 뭔가 잘 어울리죠? 고마워요. 오늘 말씀 속에는 전도사님 안경이 바뀐 것처럼 무언가 바뀐 사람이 성경 말씀에 등장을 해요. 우리 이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왜 이 사람이 바뀌었는지 한번 성경 말씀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은 사울이에요. 사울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공부도 정말 많이 했고요. 집안도 굉장히 힘이 있는 집안이었어요. 이런 사울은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공격하는데 엄청난 힘과 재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멀든지 가깝든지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괴롭히고 감옥에 가두는 일을 도맡아 하는 굉장히 열심 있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말씀 속의 사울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러 다메섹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곳은 사울이 있던 곳에서 걸어서 사 일에서 육 일이나 걸리는 아주 먼 곳이었지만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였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그곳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그곳에서 사울은 믿을 수 없는 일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사울을 비추기 시작했어요. 사울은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그래서 땅에 엎드려 있었어요. 그때 사울에게 어떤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대체 누구세요? 당신은 누구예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란다. 사울은 자신이 믿지 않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생각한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어요. 사울은 굉장히 놀랐어요. 예수님이 사라지자 사울은 눈이 전혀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눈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사울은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 세례를 받고 눈이 다시 뜰 수 있게 되었어요. 아나니아는 처음 사울의 모습을 보고 자신들을 공격하던 사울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고 이 사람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맞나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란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열심히 공격하던 사울의 모습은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 되었어요. 눈이 다시 보이게 된 사울의 인생은 완벽하게 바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박해하던 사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사울은 이제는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깊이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을 공격하던 사람들은 사울을 배신자라고 손가락질하며 그를 가장 미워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울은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가장 힘쓰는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힘쓰기 시작한 사울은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며 전도를 하기도 했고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거나 섬에 표류되기도 했어요. 사울은 결국 예수님을 전하다 죽음까지 당하게 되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름을 바꾸었어요. 사울의 새로운 이름은 바로 바울이에요. 친구들이 한 번쯤 들어보았을 사도 바울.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왔던 사울이에요. 친구들, 사람이 변하기는 정말 쉽지 않아요. 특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모두가 어렵다, 불가능하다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은 바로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우리를 정말 사랑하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을 믿지 않던 바울을 한순간에 변화시킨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인 복음은 이렇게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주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친구들 가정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에요. 우리가 매일 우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을 비롯해 모든 친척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바울을 만났던 예수님이 우리 가족 모두를 직접 만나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루, 이틀, 한 달, 일 년, 십 년, 평생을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시고 우리 가족을 예수님을 믿는 귀한 가족의 모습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의 복음에는 분명히 힘이 있어요. 사람의 마음을 완벽하게 바꾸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우리는 그 복음의 힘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복음을 전하며 가족들을 위해 늘 기도하는 귀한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해요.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말을 함께 따라해 볼게요. 복음에는 힘이 있어요.
우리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던 바울을 직접 만나 바울의 인생을 완벽하게 바꾸어 주셨어요. 이 시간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빨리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살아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직접 만나주세요. 복음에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그 놀라운 힘을 저와 우리 친구들, 초등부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 가운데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힘을 저희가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생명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지만 우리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가 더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우리 자녀들과 부모님들과 이 땅과 전 세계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광고를 하려고 하는데요. 광고에 앞서서 지난주 스승의 날 우리 친구들이 댓글로 여러 선생님들에게 감사의 편지를 적어줬는데요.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모두 너무너무 감동했고 감사했어요. 우리 그 중에서 세 명의 친구를 뽑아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무 번째 댓글을 달아준 장윤서, 아홉 번째 댓글을 달아준 김여은, 열일곱 번째 댓글을 달아준 임예지. 이 친구들에게는 전도사님이 부모님 휴대폰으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등부 광고입니다. 첫 번째, 주일 예배 기쁨 나누기 인증샷 이벤트가 계속해서 진행 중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각 부서의 밴드와 카톡에 인증샷과 다섯 줄 소감문을 꼭꼭 올려주세요. 기록된 사진대로 알곡을 세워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Rainbow Promise 말씀 순서는 밴드에 올려져 있고요. 우리 친구들의 공과책 맨 뒤에 말씀 달력에도 적혀 있습니다. 세 번째, 오월 가정의 달 슬기로운 빙고생활 인증샷을 밴드나 카톡에 올려주세요. 이번 주 목요일까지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린 친구들 중에서 추첨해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퀴즈입니다. 주님은 아나니아의 환상에서 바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땡땡땡땡이라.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무엇인지 예배 영상 아래로 쭉 내려가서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세요.